이 골프를 여러분들이 방송이나 뭐 보면은 다들 맞아요. 다들 맞는데 방법을 머리를 이렇게 잡아놓고 머리 나가지 마세요. 그러면 안 돼요. 그쵸? 뭔가 방법을 확실한, 왜냐면 사람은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지금 여기 10년, 20년 치신 분 오셨는데 방법을 모르는 게 아니라 원리를 알아야지 그 방법을 찾죠. 그쵸? 근데 지금 머리 얘기를 하려는데 골프에서는 이렇게 중심이 앞에 있어야 됩니다. 앞에 이렇게. 근데 이 골프가 잘못 들어와가지고 외국 사람 들어오니까 이게 턱 밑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원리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니까 사람이 걸으면 뒤에다 힘을 주고 걸어요. 그쵸? 뒤에다가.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머리가 제일 무거우니까 머리를 이렇게 제낍니다. 뒤로. 누구든지 저도 그렇고 누구든지 그래요. 근데 골프 치는데 보면은 거의 한번 쭉 가서 보시면은 연습장 가서 보시면 이렇게 들어요. 이건 머리가 들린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도 조금 들렸을 거예요. 이게 붙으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지만 내가 여기서 팔을 마음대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근데 이러고 있으면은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게 뭐냐면 지구에 반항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리가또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야지만 사실은 이렇게 쓴 겁니다. 똑바로. 똑바로. 이렇게 돼야지만. 약간 앞으로 가겠죠. 이렇게 돼야지만. 이게 지구에 반항을 안 하고 그냥 아리가또 한 거예요. 근데 조금이라도 들으면은 내가 어떤 보상작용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뭔가를 쓰려고 그래요. 또 우리가 원리가 고개를 들으면 어떻게 돼요? 다 방향이 앞으로 가니까 그 슬라이스예요. 숙이면, 너무 숙이면, 잡으면 훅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머리가 왜 중요하냐면 제가 쉽고 편한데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이런 슬로건을 갖고 나왔는데 같이 풀어야 돼요. 20년을 골프 쳤어도 왜 방법을 모르면은 왜 머리가 서야지, 서면 안 되고 눈썹이, 속눈썹이 절대로 들으면 안 되고 때렸으면은 한 파트가 들어와서 다시 무릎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쳐야 되는 이런 원리를 몰라요. 그런 걸 가르쳐주는 프로는 제가 못 봤어요. 외국 프로그램 봐도. 그게 뭐냐면 지구에 반항하기 위해서 들었던 머리를 들고 있는 그 인간이라면 누구나 그게 편한 거예요. 근데 골프 칠 때만 숙이라 그러면 못 숙입니다. 숙였다가도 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일부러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가 자꾸만 원리를 알아야 숙이리죠. 아, 나는 내가 몇십 년을 갖다 들고 있었는데 골프 칠 때 자기가 죽이라 그러면 죽이냐고요.
그러니까 잠깐 버릇을 만들어 가지고 내가 만들어 가지고 골프를 칠 생각을 해야죠. 심하게 조금 자기가 생각할 때 더 심하게. 여러분들이 여담인데 골프를 멀리 똑바로가 아니에요. 아마추어는 멀리 똑바로가 아닙니다. 무조건 넣는 게임이에요. 그냥 현실적으로 못 가니까는 자기가 잘라가야죠. 3온에 one 빠따 two 빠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를 가르치면 내가 지구에 반항을 하기 위해서 항상 머리를 꼿꼿이 세우고 편하게 하기 위해서 중심을 뒤에 두는 게 머리가 제일 무거워가지고 뒤에 뒀단 말이에요. 근데 골프를 칠 때 자기가 숙이른다고 숙이 안 숙입니다. 찍어보면. 그러면 무조건 자기가 머리가 들렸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슬라이스예요. 근데 그걸 잡으려고 엉뚱한 행동을 해요. 뭐가 어쩌고 여기서 어쩌고 하니까는 10년이 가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10년이 넘게 있는 분이 머리 하나 고치니까 볼이 똑바로 편하게 가요. 그러니까 이 머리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아까도 제가 어디 방송 보니까 뭐 드라이버를 똑바로 멀리 보내는 게 로망이라는데 그렇게 지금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똑바로 멀리 가면 좋죠. 그거의 방법을 알아야죠. 똑바로 멀리 가려면 생각을 해보세요. 공을 안 보고 머리를 여기다 놓고 때리면은 똑바로 멀리 갈 수밖에 없죠. 머리가 여기 있어야 팔이 쭉 빠져나가지 여기 있으면은 팔이 쭉 빠져나갑니까? 간단한 원리거든요. 머리를 오른쪽에다 두고 쳐야지만 채가 내가 빨리 헤드가 팔이 빨리 쭉 뻗어지지 머리를 여기다 가운데 놓는데 이게 뻗어지냐고요. 대각으로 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오른쪽에 있어야지, 오른발 쪽에 있어야지. 대각으로 말로만 치라고 그러고 대각으로 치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제 말이 틀렸어요? 머리가 오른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머리가 오른쪽에 있어야지 내가 채 때려서 똑바로 가죠. 볼이 위에 있던 아래에 있던. 근데 머리를 안 가르쳐주고 엉뚱한 거 가르쳐줘가지고 하니까는 이게 맞냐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경험을 했지만 프로가 봐줄 때는 잘 가는데 내가 혼자 가서 하면 안 돼. 그게 리듬이거든요. 리듬. 프로분이 있을 때는 천천히 해가지고 치고 가니까 어떤 동작이 아니라 리듬이 맞단 말이에요. 근데 혼자 가서 하면 빠르거든요. 0.4초가 안, 0.04초가 안 걸립니다. 제가 알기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원리가 내가 다시 또 돌아와서 머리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수그러져야지만 이 채가 떨어지는 거예요. 공을 이 헤드면으로 치고 간다고 생각하니까 전부 다 엎어 때리잖아요. 공은 이 리딩 엣지로 자른다고 쪼갠다고 해야지만 공을 먼저 까고 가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는 게 아니라 머리가 항상 쓴다는 거예요. 머리가. 왜? 내가 그렇게 생활했기 때문에 지구에 반항하려고. 지구에 반항 안 하려면 지구 중력이 땡기니까 두루너서 생활을 해야죠. 그러니까는 지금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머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수그려야 돼요. 근데 많이 수그리면 굉장히 볼이 똑바로 가고 잘 갖다 찍혀요. 이게 달나라 골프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려요. 424-6118 잠실 세내 우주 스크린이라고 9시부터 저녁에 1시까지는 제가 같이 연구하고 같이 연구도 하고 같이 막 하거든요. 질문도 하고. 그때 오시라니까 왜 안 오셔요? 오시라니까요. 누구든지. 아셨죠? 끊어주세요. 눌렀어요?